이 차 삼두 정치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레피두스의 실각 이후 로마는 서방의 옥타비아누스와 동방의 안토니우스로 양분되었습니다. 안토니우스는 로마의 장군임을 잊은 채 클레오파트라와 사랑에 빠졌고 로마의 영토를 그녀의 자식들에게 나눠주겠다는 파격적인 선언을 합니다. 옥타비아누스는 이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안토니우스는 로마를 배신했다. 그는 이제 이집트의 노예일 뿐이다. 옥타비아누스의 날카로운 선전전은 로마 시민들을 분노케 했습니다. 옥타비아누스는 원로원의 동의를 얻어 이집트에 선전포고했고 전쟁은 공식적으로 로마 대 이집트의 형태를 띠게 되었습니다. 내전의 클라이맥스는 기원전 삼십일 년 그리스 서부 해안에서 벌어진 악티움 해전이었습니다. 압도적인 함대를 보유한 안토니우스였지만 옥타비아누스에겐 불세출의 전략가 아그리파가 있었습니다. 아그리파의 신들린 기동 전술 앞에 거대 함대는 불타올랐고 패배한 두 연인은 비참한 자결로 생을 마감합니다. 사랑에 눈이 멀어 제국을 등진 장군과 차가운 이성으로 기회를 포착한 정치가, 이 내전의 끝에서 로마의 공화정은 막을 내리고 있었습니다.